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아니면도 맵이 나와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 개가 모자라. 아! 아니, 이거 말이 되냐고. 애들이 센터에 너무 많이 들어와. 점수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원래 점수대가 낮으면 이렇게까지 안 들어오는데, 제 키가 한 300점대 되니까 애들이 겁나 많이 들어와요. 아, 센터 빈약. 뭐, 잠깐만. 아무도 안 들어와? 잠깐만. 크브 봤다가 흥분하면 안 돼. 일단 이거 차근차근 먹고. 근데 내가 제 키가 9레벨만 돼요. 아, 이건. 아, 내가 이게 짱 먹었나? 근데 저기 밖에서 짜투리 먹고 세질 수 있기 때문에. 콜레트? 콜레? 콜레? 아, 안 된다. 아, 겁나 아파. 아, 콜레. 저 콜레트. 와, 잠깐만, 콜레트 왜 이렇게 많냐? 잠깐만, 여기 숨었다가. 아, 와, 겁나 아파, 콜레트. 나 체력 많으니까. 콜레트가 체력에 비례해서 때리기 때문에 저기 있거든. 어? 포코. 어, 저기 누구 들어왔네? 공격 버튼 위에 손가락 올리고. 어, 콜레트. 콜레트. 나이스. 이렇게 끝자락에 숨어있다 잡는 아주 좋은 판단. 저기, 저 부시에, 아, 겁나 아파. 저 부시에 그리프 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바로 주방컷. 반격 스타파워기 때문에 제가 겁나 아프거든요. 와, 이 겁나 아파. 이거 지진 않겠지, 설마? 설마 지진 않겠지. 여기서 제키가 참 좋은 것 같다, 셸리 그런 것보다. 센터에 근데 큐브가 이번에 많아가지고 애들이 많이 들어. 아, 애들 빨리 들어가죠. 센터에 들어가서 다 같이 죽어. 오? 오? 이게 바로 어부지리? 와, 완벽하게 어부지리 해버렸죠? 응.
어부지리. 로사도 이제 안 무서워. 그러면서 튀는 그런 수. 설마 이거 튀지 않게. 아! 와, 저 모티스 기회주의자 보소. 기회가 나면 그냥 바로 들어와 버리네. 여기서 모티스가 뒤통수 치기도 참 좋아요. 근데 저한테는 그런 건 안 맞기 때문에 그냥 제 키로 다 빨려 들어가서 다 죽어. 아, 이거 죽었다. 아, 지금 급격하게 불로 바꿨거든요. 불이 근접 최강이어가지고 한 대, 두 대 컷이에요. 제키 같은 애들은 세 대 컷. 오? 세트. 튀어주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튀어. 아, 튀어! 다른 건 다 안 맞는 것 같고 나한테는 제키가 가장 잘 맞아요. 큐브를 먹을 수 있는 게 얘뿐이어서 그래서 애들 보면 그냥 제키나 불 같은 애들한테 그냥 살살 녹아요. 어? 센터에서 큐브 먹을 수 있는데 없죠? 근접 없죠? 그렇다면 내가 다 먹는 수 이게 몇 개야? 7개. 이제 셸리도 안 무서울 순 없고 궁 없는 셸리도 안 무섭다. 어? 나 봤냐? 아, 봤네. 성가시네. 그냥 다 맞으면서 갈게요. 안 아파 임마. 와, 다이너. 다이너 너는 이제 죽었다. 가제스. 두 대. 다이너. 오, 너도 두 대. 와, 야, 이거 죽겠다. 아, 이걸 죽어? 와, 여기 진. 그래도 저는 진 같은 큐브 못 먹는 애를 싫어해가지고 모아니면 도에서는 무조건 제키만 해요. 네, 모 아니면 도가 아무리 큐브 많이 먹어도 1등하는 게 아니에요. 막 체스터 같은 애들이 그 스턴 걸고 3000, 4000 데미지로 죽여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들어간다. 팽? 아, 팽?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버즈 들어오지 않냐? 다 먹고. 좋았고. 와, 잠만. 버즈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가 길어봤자 큐브의 힘. 부처님 손바닥 아니거든요. 아무리 캐릭터가 좋아도 큐브를 못 이긴다. 저기 뭐야, 스튜? 스튜 들어봐. 스튜같이 튈 수 있는 애들은 빨리 처치하는 게 좋아요. 맥스 안 맞고 두 방 컷. 3000 데미지. 아, 스튜. 없는 척 해줍니다, 일단. 없는 척. 아, 이거 못 들어가. 네, 애들이 저기 꼬맹이, 저 바퀴 라이더 끝이네, 나랑.
Jacked up Jackie does it again.
저는 그냥 강 건너 불구경 하면 되죠. 이것이 바로 강 건너 불구경 전법. 라고 할 뻔 여포 모드 들어간다. 제가. 근데 저거 뒤에 싫어하냐? 아니, 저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먹었는데 뒤에 저거 싫어하냐? 여기서 뭐 예측 9 이거거든. 제키가 여기서 진짜 네가 생각하기에는 원이에요. 이거 겁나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셸리 있다. 이거 각 잘 보면서 먹으면 돼. 오, 제키. 야, 빠져, 빠져. 와, 셸리. 와, 그래도 나 3개나 먹었네. 아, 이걸? 아, 아까 에모가 너무 없었어요. 역시 최강자 셸리이지만 큐브의 힘으로도 셸리를 이길 수 없겠지? 아니, 어쨌든 제키를 더 저는 선호합니다. 셸리 같은 애들은 재미가 있긴 한데 큐브를 못 먹어. 큐브를 못 먹으면 곧 재미가 없단 뜻? 어? 풀큐브? 아, 이건 들어가야 된다.
셸리 바신에 좀 올라가니까 트로피. 저도 셸리로 바로 바꿔버리는 뻥이었고, 체스터 가볼게요. 체스터. 여기서는 이렇게
Synergy is the key to victory. I heard that somewhere.
체스터가 셸리 녹일 수 있거든요. 짜투리 있는 거 먹고. 센터에 이번에 큐브 몇 개 나올려나? 응? 센터 몇 개지?
Watch me as I move it.
아, 맞긴 맞. 이걸 맞춰.
Stop that hate.
와가지고 데미지 약간 세졌죠? 애들, 어? 좀 채우고 들어가면, 아, 저 서지가 방해야.
I'm totally joking.
알았어, 칠게. 아, 저 서지가 자꾸 방해하네. 안에서 스턴, 저기 보스모 스턴 걸고,
Oh, that made you better.
아, 이걸 피하네. 비켜, 이거 내꺼. 야미. 저기 안에 짱이 에드거였어? 에드거나 한 방 컷일 텐데 아마. 두 방 컷인가? 저 정도면.
Teamwork for the win! Yeah, you go first.
도는 척? 티밍하는 척. 티밍을 왜 해? 이 바닥에 친구가 어디 있나? 저 에드거. 와, 그래도 잡긴 잡았다. 저 로사는 엄청나게 억울할 거야. 이 전략 괜찮은데요? 중간에서 체스터로 짜투리 있는 거 먹고 보스목 잡는 거. 근데 난 제키가 더 좋다는 그런 수. 아, 저거 먹고 싶지만 참아야 돼.
Mess with the whistle.
다이너야.
Oh, you're so big.
와. 다이너야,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역시 다이너 아무것도 못하죠. 붙어버리면. 아, 그만 따라와, 스튜야.
Teamwork for the win! Yeah!
다가오지 마. 아, 회복 나와.
저 에드거. 잠깐만. 아, 이건 어쩔 수 없이 죽었다, 이걸.
이게
아,
기술은 기술적인 실제 기술적이 아니라 컴퓨터가 아니고
너무 스튜. 여기서 스튜도 엄청나게 좋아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11렙 스튜로 바꿔내는 수.
스피킹을 잘 안 따라와요.
여기서 막 보스가 에드거면 스튜가 농락하면서 잡을 수도 있고, 어차피 에드거 스튜 죽어도 못 잡기 때문에 에모 아끼면서 먹어주고,
그래서 선생님들
셋, 넷. 지금 데미지가 은근 세거든요. 스튜도 만렙 찍으면 데미지가 은근 세. 있죠?
선생님들에서
아,
그 있는 자신을
다이너는 제가 공차면, 어? 아, 이러면 되죠. 스튜가 이래서 좋다니까. 보스 목적이. 한번. 아, 이걸, 아, 무빙 했는데. 확실히 큐브의 힘을 못 버티는 것 같아. 아무리 큐 컨트롤이 아무리 좋다 해도 큐브의 힘은 어떻게 이길 게 없어요. 셸리 빼고는. 근데 셸리는 뭐 아니면 도에서 안 좋다는 그런 얘기.
네, 조수성이 실제로 투입이 됐었죠.
저 스튜 말렙도 아닌 스튜? 켜. 잠깐만. 진짜 아픈데? 말렙 아니어도. 피해기가 터져서 1000 데미지 들어가는 그런. 이러면 제가 이겼죠. 몇 발도 차이가 났고. 보스몽 누구냐? 다이너? 오, 잠깐만. 포기했죠? 다이노 팀에 가는 척합니다. 말고 팀은 니가 하든 말든 저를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이게 똥이 가짜가
쟤부터 이 티비게 주면서 아니, 야미. 6개면 그래도 보스 잡을만한데? 보스몽 누구야, 근데? 보스몽 누구냐? 잠깐만. 뭐야? 보스몽? 아, 보스몽을 알아야지 내가 뭘 하든 말든 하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 에드거는 제가, 에드거한테 스튜가 질 수 없거든. 에드거가 아무리 파워큐브 100개, 1000, 100개, 1000개 먹으면 이기지만, 한 20개 에드거가 먹어도 스튜는 절대 못 이겨요, 에드거가. 아까처럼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면 에드거는 절대 스튜를 못 이겨요.
야,
그리고 제로 드래그면 특별히 에드거가 더 못 이깁니다.
그래.
페니가 보스 되려나?
레벨이 딸리는 거 비밀 비밀 테디
아, 그 뭐지? 그 플랭크도 얘가 스튜가 상대를 잘합니다.
좋아요.
왜냐하면 프랭크 사거리가 안 되거든. 공 채워주고.
저는 재밌는
어디서 비비가?
같이 갑시다.
비비, 비비, 비비.
오케이. 일단
와! 와, 숨어 있었어. 나이스. 일단 저 죽인 게 죽었고요. 어쨌든 나이스, 걔 죽어서.
날,
근데 내가 지면 걔가 죽든 말든 쓸모가 없는 수.
아, 다이어트 뭘요?
네, 모아니면도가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맵이에요. 아무리 큐브를 먹었다 해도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미친 그
막 그 to be continued이 그 중간에 포탈 타고 들어가면 큐브 왕창 있는 그거 있잖아요. 근데 하도 큐브가 거기에 포탈 타면 많다 보니까
예전에 어,
와, 이걸
이상하시다.
피했고. 아, 너무 어려워. 아, 이 무빙 지렸고. 야, 잠깐만. 센터 아직도 있어? 근데.
내 세상에
와, 이걸? 잠만. 지금 애들이 센터에서 큐브를 안 먹으려 하거든요. 근데 좀 점수대 올라가니까. 그래서 스튜로도 들어갈 수 있는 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 못하겠네. 스튜로는 안에 들어가면 그 큐브 먹는 게 한 세월이기 때문에 스튜로는 큐브 옆포짓 하면 그냥
잘
스튜로 큐브 옆포짓 하는 녀석들은 뭐야? 8비트도
이 사람들
뭐야, 꼈어. 피해주고. 아, 그냥 이거 걸어서 피할걸. 엘프리모 그 유성우가 워낙 늦게 떨어지기 때문에 티스 일단 이거 안전하게 먹어주고, 티스는 제가 어차피 못 이길. 제가 나의 티스를 어? 돌아? 감히? 감히 돌아? 이 바닥에 친구가 어디 있다고. 잘 가. 아, 저 레온 센데? 아, 레온 저 궁 썼나? 아, 궁 썼으면 뭐 이럴 줄 알았거든. 레온이 어디서. 네, 마지막 남은 애 걔 이제 모티스지. 제가 아까 티밍 하는 척 하면서 줬네. 어? 돌아 돌아 주고. 얘 궁 게이지로 한번 죽여볼게요. 어? 자살하러 가는 수? 탁월한 선택. 어? 왜 안 죽어? 죽었네. 스튜가 좋네. 좀 점수대가 올라가니까.
나 이제 골드 클랜 제발.
이번 판도 깔끔하게 1등 하는 수로 마무리하는 그런 수. 아니. 아! 오, 이걸 이기네. 포기했는데. 어떻게 셸리를 이기냐? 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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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러니까. 뭐냐? 예측샷. 왜 이렇게 잘하냐, 나. 운빨. 지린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만나는 순간 궁 쓰는 그런 수? 잠깐만. 저기 누구냐? 나이스. 돌아주려고 했는데 그냥 죽어버리는 수. 나머지 두 명 누구? 나머지 남은 놈 레온? 정말 레온은 좀 무서운데. 좀 숨어 있다가. 뭐야, 저 레온. 나약하네. 괜히 쫄았잖아. 파워큐브 5개면 그냥 예측샷 여기서 때리면서 그래도 잘못하면 제가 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쯤, 이쯤 공 채우면 바로 이게 나거든.